참 어려운 이 시장 속에 치열하게 살아남아서 형이랑 참치 먹으러 가자. 참치요.
네, 여러분들 반갑습니다. 자, 오늘도 이 주말에 이 한화오션 종목에 대해서 좀 살펴보는 시간을 갖도록 하겠습니다. 자, 한화오션은 여러분들이 올해를 보셔도 되는 종목이에요. 자, 왜냐하면 지금 이 13년 만에 국내 이제 조선 3사가 이 동반 흑자를 또 달성을 했고, 그 중심에는 또 누가 있다? 한화오션이 있다. 그죠? 자, 그렇기 때문에 앞으로 이 수주가 계속해서 늘어날 겁니다. 2027년까지는 안정적인 일감을 다 확보를 해놨기 때문에 무난하게 우리가 2년 정도는 이 <laughs> 슈퍼 사이클을 보고 이제 가셔도 된다라고 좀 말씀을 드리고 싶습니다. 자, 그래서 오늘 이제 한화오션 또 이제 중요한 내용을 좀 제가 이제 들고 와봤으니까 오늘 영상 끝까지 봐주시길 바라겠고, 한화오션 한 주라도 가지고 계시거나 혹은 지금부터 좀 투자를 할 계획이 있으신 분들은 꼭 영상을 끝까지 봐주시고, 자, 좋아요 하나씩은 꼭 부탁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좋아요 하나씩은 꼭 눌러주시면, 자, 여러분들의 계좌에 불똥이 튈 것이다. 자, 그래서 한화오션 꼭 봐주시고 좋아요도 한 번씩 눌러주시길 바라겠습니다. 시작할게요. 자, 주말에 좀 이 내용이 하나가 이제 떠서 여러분들한테 말씀을 드릴 건데, 자, 한화오션이 지금 독일 그 조선사랑 1.7조 원 규모의 이 LNG선에 대한 수주 이야기가 지금 나와주고 있습니다. 하팍로이드라는 이 회사인데요. 이 전 세계 한 5위 정도 되는 그런 회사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자, 어쨌든 이 지금 12억 달러 규모의 LNG 이중 연료 추진 컨테이너 발주 방안을 최종 지금 검토하고 있다. 거의 이제 확정이 되었다라는 건데, 아직까지는 공식적으로 막 공시가 뜨거나 이런 건 아니지만 지금 여기에 대한 내용이 지금 솔솔솔솔 나와주고 있다라는 겁니다. 원래 이 하팍로이드가 지금 기존에 이제 중국 조선사랑 이 계약을 맺을 예정이었습니다. 근데 지금 뭐가 되게 부담스럽습니까? 지금 미국이 부담스럽잖아요. 지금 트럼프가 지금 중국 견제하고 지금 장난이 아니지 않습니까? 그래서 이 방향을 틀었다라는 거. 방향을 틀었어.
아무래도 지금 한화오션 쪽으로 가면 오히려 이 단가라든지 지금 이제 아무래도 이 미국의 어떤 고강도 이 대중 견제로 굉장히 뭐 이게 부담스럽거든요, 사실. 그래서 아직까지는 이게 확정된 거는 없지만 이런 부분들이 좀 작용이 돼갖고 지금 하팍로이드가 지금 한화오션과의 이런 계약을 지금 하고자 하는 그런 이제 니즈가 있는 거다라고 이제 볼 수가 있겠죠. 아직 뭐 계약서 도장까지는 안 찍은 것 같은데 얘기가 활발하게 좀 되고 있는 그런 상황이라고 볼 수가 있겠습니다. 하여튼 요 부분은 이제 공시가 나는 대로 제가 또 영상을 찍어 드릴 테니까 요 이제 기대감이 이제 반영될 수가 있어요, 내일. 그래서 그 부분을 좀 참고를 해주시면 좋을 것 같고, 그래서 지금은 약간 이 하팍로이드와의 이런 그 letter of intention, 약간 의향서 정도만 지금 받은 것 같아요. 자, 그래서 이 부분을 좀 참고를 해줬으면 좋겠고, 그래서 이 요번에 이제 향후 이제 모멘텀이라고 보면 지금 요 세 개가 지금 있거든요. 지금 에버그린사와의 이런 LNG선 이거 6척 수주 또 추진하고 있고, 그래서 이제 여기서는 제가 이제 6척이라고 되어 있는데 이제 좀 지금 지난 이제 1월 26일 날 이제 뜬 거는 또 이제 11척에 대한 규모, 그래서 4조 정도 이제 규모에 대해서 좀 수주를 하나, 요런 좀 이야기가 현재 또 나와주고 있습니다. 자, 그래서 요걸 갖다가 지금 에버그린의 어떤 발주 소식통에 따르면 에버그린 발주분 수주 가능성이 높은 조선소로 한화오션, 중국 광저우 조선소가 유력하면서 두 조선소가 11척을 나눠서 수주할 가능성도 있다. 요 부분을 좀 참고를 하면 좋을 것 같습니다. 자, 그래서 여기에 대한 또 수주 모멘텀, 그리고 또 하나가 이제 양밍, 이 양밍이라는 회사도 이제 대만 선사인데 지금 8K, 15K TEU급 이 컨테이너선 최대 13척 발주를 또 협상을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 지금 수주에 대한 이 모멘텀이 굉장히 많아요. 어쨌든 지금 현재 이제 노후화된 이런 LNG선의 어떤 교체 이슈가 굉장히 많이 나오면서 앞으로 이제 한화오션의 이런 LNG 분야가 계속적으로 좀 이제 좀 뻗어나가지 않을까라는 생각으로 봤을 때 이제 전사 매출의 60%에서 70% 정도의 유지가 지금 현재 가능하다라는 부분으로 보실 수가 있겠습니다.
그래서 여기 좀 빠졌는데, 자, 2024년 기준으로 봤을 때, 자, 그래서 여기는 빠졌지만 잠깐 제가 이게 요거를 갖다가 어디서 이제 긁어 왔습니다. 자, 이렇게 봤을 때 2024년 조선 3사의 컨테이너 수주액은 65.4억 불. 와, 엄청나죠? 엄청나. 근데 여기서 이 한화오션한테 가장 이제 중요한 부분이 이제 뭐냐 하면, 아까 전에 언급드린 이 하팍로이드랑, 그죠? 이 에버그린 물량이 만약에 이 한화오션 쪽으로 넘어간다라고 하면 여기서 플러스 27억 불 정도 추가가 될 수가 있습니다. 심지어 이제 양민까지 합쳐지면 이건 또 어마무시한데 대략적으로 한 50억 불 정도도 가능할 거라고 보고 있어요. 따라서 지금 현재 이 한화오션에 대한 요 수주 기대감이 사실 타 업체들에 비해서는 굉장히 지금 크다 이거예요. 물론 뭐 HD 지금 현재 수주한 걸로 봤을 때는 지금 뭐 HD 현대중공업이라든지 뭐 HD 뭐 3호 뭐 현대 뭐 얘네들이 좀 더 이제 압도적이지만 뭐예요? 한화오션이 이제 잠재 수주 물량이 앞으로 많이 나와줄 수가 있다라는 겁니다. 자, 그래서 이게 올해는 정말 이 한화오션 우리가 계속적으로 요런 이제 모멘텀들이 있기 때문에 봐야 된다라는 그런 취지고, 그리고 뭡니까? 지금 이 앞으로 이제 미국 해군 함정에 대한 요 특수선 부문, 이 최근에 이제 그 작년에 이제 필리 조선소를 인수를 했어요. 어떻게 봤을 때 뭐 이런 돈을 주고 인수를 했지만 이런 이제 성장에 대한 모멘텀 그리고 잠재성을 봤을 때는 그렇게 큰 금액은 아니다라고 볼 수가 있겠습니다. 자, 그래서 앞으로 이 MRO 쪽으로도 해군 그 함정에 있어갖고 굉장히 수요가 많을 것이고, 하여튼 요런 이제 모멘텀들이 또 있다 이거예요. 그죠? 그리고 이제 해양 부문도 마찬가지, 뭐 지금 요런 이제 모멘텀들이 있는데, 어쨌든 가장 중요한 분야는 이제 LNG 쪽이다. LNG 쪽이고, 이제 뭐 추가적인 모멘텀은 이제 필리 조선소, 그러니까 트럼프 관련주로 엮이는 게 바로 이런 거 아니겠습니까? 그죠? 하여튼 이런 부분들을 우리가 좀 기대감으로 안고 투자를 해볼 만한 회사가 바로 누구다? 한화오션이다. 그래서 한화오션을 비롯해 갖고 지금 K조선사들이 가장 굉장히 지금 메리트 있는 이유가 뭐냐 하면, 사실 일단은 이제 LNG 운반선에 대한 이 높은 수익성이 좀 나와주고 있습니다. 한 257백만 불의 어떤 높은 단가로 이런 매출이나 이익이 계속해서 이제 증대가 될 수가 있다라는 거죠. 그리고 이 LNG를 이 건조할 수 있는 그 조선소가 아주 제한적입니다. 한국 조선 3사가 시장을 주도하고 있어요. 기술적 진입 장벽이 워낙 높다 보니까. 그래서 이제 미국 쪽에도 앞으로 이 LNG 쪽 이 수출 확대가 계속적으로 이루어질 수가 있다라는 겁니다. 그리고 이제 또 이 물때를 또 잘 만나갖고 지금 친환경 규제 강화로 인해 갖고 LNG선 수요가 또 늘어나고 증가하고 있는 것이고, 그래서 앞으로 요것도 우리가 계속해서 좀 지켜봐야 되는 부분이다라고 이제 보시면 될 것 같고, 그래서 지금 이제 한화오션 같은 경우는 이제 퍼포먼스 상으로 봤을 때 이 전체 이제 조선사들 중에서 가장 뛰어난 퍼포먼스를 보여주고 있지 않습니까? 그죠? 그리고 이제 수급적인 부분들로 봤을 때 외국인들이 가장 좀 많이 좀 적극적으로 매수하고 있는 회사가 또 한화오션이다. 기관들은 냅다 팔고 있는데 외국인들이 요런 식으로 매수를 하면서 주가를 끌어올리고 있다. 다른 그 현대미포라든지 사실 저 삼성중공업도 그래도 우리가 좀 봐야 돼요. 삼성중공업 그리고 HD 조선해양도 마찬가지입니다. 최근에 외국인들이 이렇게 매도를 치고는 있습니다만 기관들이 또 쓸어 담아주고 있기 때문에 이런 것들은 좀 지켜봐야 된다. 자, 그래서 기타 조선주들도 특히나 뭐 HD 한국조선해양 같은 경우는 배당도 잘 주기 때문에 이 친구는 여러분들이 보시는 게 좋다라는 부분입니다. 자, 참고하시고요. 자, 그래서 요렇게 이제 영상을 딱 보시듯이 이 한화오션이 앞으로 이제 밀고 나가고자 하는 이 프로덕트들이 하나씩 막 나오고 있죠. 해양 방산 딱 이게 지금 다 이 홈페이지 안에 다 묻어서 나옵니다. 필리 조선소, LNG, 그죠? 그래서 굉장히 투자 가치가 높은 종목이 아닌가라는 좀 생각입니다. 자, 차트 한번 볼게요. 자, 여러분들 한화오션 차트를 지금부터 이제 보겠습니다. 이건 일봉 차트인데요. 자, 한화오션이 굉장히 좀 오랫동안 좀 횡보를 했어요. 횡보를 했고 최근 들어갖고 대량 거래량을 동반을 하면서 이 상단 라인, 이 박스권 상단 라인을 강력하게 돌파를 했습니다. 대략적으로 박스권이 어떻게 형성됐냐면 이 만원대 이제 초반대, 만원대 이제 초반, 대략적으로 보자면 요런 박스권 13,000원대부터 해갖고 박스권 상단 라인이 지금 이제 이 39,000원 라인이거든요. 여기를 최근 들어갖고 이제 뚫어냈다라는 겁니다. 그러면 주가가 제가 생각했을 때는 이제 시작이라는 거예요. 이제 시작. 자, 그래서 이 최근 들어갖고 이 요런 이제 상승 파동이 한번 나왔는데 여기서 이제 이 박스권 상단 라인 한번 돌파를 한 건데 다시 한번 조정을 받았습니다. 여기서 쌍바닥 딱 찍고 지금 3파가 나와주고 있다라고 보시면 되겠죠. 자, 엘리어트 파동 1파, 2파, 3파. 가장 강한 3파가 지금 현재 나와주고 있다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자, 그래서 지금 현재 이 주가가 요런 이제 기울기로 지금 가고 있어요. 가고 있는데 지금 어쨌든 5일선 지지 받아 가면서 이제 계속적으로 이제 가다가 가다가 한번 5일선을 좀 이탈시키고 한번 21선 터치하고 갈 가능성도 있습니다. 자, 따라서 지금은 계속 말씀드리지만 5일선이 종가상으로 이탈되지 않는 한은 계속해서 지고 가셔도 될 것 같다라는 말씀을 좀 드리고 싶고, 만약에 여기서 이 고점에서 음봉이 한 2개 이상, 예를 들어 3개 이상 떨어지게 되면 요거는 이제 눌렀다 갈 가능성이 높거든요. 따라서 요 정도 흐름이 오게 되면 좀 요 정도까지는 뭐 조정을 줄 수 있기 때문에 일단 그때는 우리가 좀 차익 실현을 일부는 해놓고, 혹은 내가 만약에 이런 데서 사거나 이런 데서 샀다라고 하면 문제가 없습니다. 하지만 최근에 이제 매수하신 분들은 그렇게 이제 대응을 하셔야 된다는 겁니다. 무슨 말씀인지 아시겠죠? 그래서 이제 좀 눌림목 오게 되면 이제 조정 사파가 이제 나와주게 되면 이 사파 구간에서 매수를 해야 된다는 거죠. 자, 그래서 일단은 뭐 지금 모멘텀 플레이로 계속해서 이제 5일선 따라서 가기 때문에 문제는 없고요. 큰 맥락으로 봤을 때는 저는 이제 시작이라고 <laughs> 생각을 합니다. 자, 지금 현재 이제 추세를 하나 그어 보겠습니다. 최근 요 추세를 넘었거든요. 고점, 고점 이러면서 이 고점 돌파. 여기서는 뭐가 동반이 됐다? 거래량이 동반이 됐습니다. 그럼 결국에는 강력한 지지 라인 때는 결국에는 지금 시점에서는 5만원대가 강력하게 지지가 되어져야 되는 그런 가격이라고 볼 수가 있겠죠. 자, 그래서 5만원을 이탈하지 않는 한은 한화오션은 문제가 없다라는 겁니다. 자, 그래서 만약에 눌러진다라고 하면 요런 타점이 타점이 될 수가 있다라는 겁니다. 자, 그래서 가다가 조정이 나오게 되면, 자, 조정이 나오게 되면 우리가 요 맥저, 요 이 구간 정도를 우리가 맥점으로 잡고 타점을 잡는 것이 유리하다. 아직까지 근데 그거를 생각할 단계는 아니라고 생각을 합니다. 자, 그래서 지금 현재 어쨌든 이제 주봉상으로 계속해서 5일선 내지 3일선을 지지받고 가고 있기 때문에 전혀 문제가 없습니다. 자, 그래서 여러분들 화이팅 하시고요. 지금 최근에 이제 한화오션의 수급을 보게 되면, 그러니까 외국인들은 계속 이 4848 하면서 물량을 계속해서 좀 외국인들은 계속 이제 48, 48, 48 하면서 이렇게 물량을 지고 있어요. 지고 있고 여전히 많은 물량을 지고 있고요. 지금 최근에 이 기관들이 좀 매도를 좀 더 치고 있지만 금융투자 물량은 여러분들이 크게 신경 쓸 필요가 없으면 이거는 어떻게 보면 뭐 차익 물량이라고 볼 수도 있지만 우리가 매수의 어떤 주체로서는 크게 중요하게 생각 안 하셔도 된다. 얘네들이 매도 친다고 안 올라간 게 아니기 때문에 결국에는 한화오션의 이 주가 상승의 트리거를 주는 주체는 이제 외국인이다. 이 외국인이다라는 것을 여러분들이 잊지 마시고 외국인들의 수급에 좀 집중을 해서 좀 보는 것이 좋을 것 같다 라는 부분입니다. 자, 그래서 그 부분을 좀 참고하시고 한화오션 성공 투자하시길 바라겠습니다. 그래서 제가 이제 그 한화오션 같은 경우 생각보다 굉장히 오랫동안 좀 제가 좀 짚어드렸던 종목이고요. 만약에 이제 저희 텔레그램 방에서 매수를 하셨으면 대략적으로 2, 3만 원대에서 매수를 하신 분들이 많으실 거예요. 그래서 여러분들이 이제 좀 주도 종목들을 좀 더 이제 좀 발굴을 하고 이게 좀 안 되시는 분들은 여기 지금 참치형 교육방에 들어오시게 되면 제가 이제 주도 섹터, 그 주도할 수 있는 종목들, 그리고 단기적으로 올라갈 만한 종목들도 제가 짚어드리고 있습니다. 최근에 제가 이제 짚어드렸던 종목이 또 뉴로메카였어요. 로봇 관련주 해갖고 이제 좀 요런 종목들도 이제 드리고 있으니까 좀 참고를 하시고, 여러분들이 앞으로 이제 한화오션 역시 여기서 이제 계속해서 좀 짚어드리니까 꼭 여러분들이 참치형의 교육방에 들어오시면 될 것 같습니다. 댓글 타고 들어오시면 돼요. 댓글에 링크가 있습니다. 자, 오늘 영상은 여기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 꼭 눌러주시길 바라겠습니다. 감사합니다.